내 vibe 보여줄게. 모여봐. 같이 하면 더 즐겁잖아. 즐겨봐 우리대로. 짐빔.
야, 너 무엇이냐, 그 개인 방송인지 뭔지 골방에 처박혀서 맨날 그것만 하고 있는겨? 언제 그런 거 해서 입에 풀칠이나 하겠냐고, 어?
아유, 걱정 마요. 아들 돈 잘 벌어. 그 구독자 수가 얼마나.
잘 벌긴 썩을.
아니, 엄마 내 거 보긴 봤어?
봤지? 이게 뭐 하는 짓이여? 나는 모르겠다. 너도 이제 정신 좀 차리고 제대로 된 일을 좀 해야 되지 않냐고. 언제까지 그럴 거야, 언제까지?
아무튼 나 다 왔으니까 끊어요.
뭐가 다 와? 엄마, 차 보소. 성공한겨? 형규야, 형규야.
엄마.
이게 뭐야? 이게 뭐니? 어머, 세상에. 어떻게 이렇게 좋은 차가 있냐?
저번 주부터 아빠가 데리러 온다. 지금 아빠 야근할 시간인데. 며칠 전 공기 수업 때도 아빠가 왔었어. 분명 무슨 일이 있는 거야. 혹시 아빠 회사 잘렸어?
뭐? 아빠 승진했는데?
오, 이젠 시간 관리 좀 되나?
When the night has come and the land is dark and the moon is the only light we'll see. No, I won't.
아, 저기.
에이그. 박 차장 나가서 자기 사업한다며.
네, 뭐 좋은 아이템 하나 있다고. <laughs>
박 차장이 박차고 나가는구만. 나가면 뭐 있는 줄 알고. <laughs>
아유, 그러게 말입니다. 그새 뭐 차도 바꿨네. 응?
왜? 뭐 부러워?
아유, 부럽긴요. <laughs> 아닙니다.
그지? 그지? 부럽다. 저 차 얼마쯤 하니?
내 vibe 보여줄게. 모여봐. 같이 하면 더 즐겁잖아. 즐겨봐 우리대로. 짐빔.
함께 있지 않아도 챙겨주는 사람이 있다는 건 분명 기분 좋은 일이다. 좋은 리더가 어떤 사람이냐고? 이렇게 어디서든 주변을 살필 줄 아는 사람.
어릴 적부터 말 많기로 소문난 나였는데 언젠가부터 말수가 줄었다. 근데 요즘 다시 말문이 터졌다.
아까 그거 어떻게 생각해요?
저요? 좋은 리더가 어떤 사람이냐고? 이렇게 잘 들을 줄 아는 사람.
선배가 나 때문에 싸웠다.
지호가 뭘 그렇게 잘못했냐?
내가 할 수 없는 말들을 대신해주고 다시는 나에게 함부로 대하지 못하게 했다.
제가 말려.
좋은 리더가 어떤 사람이냐고?
그러니까 잘해, 임마.
이렇게 든든하게 뒤를 지켜주는 사람.
내 vibe 보여줄게. 모여봐. 같이 하면 더 즐겁잖아. 즐겨봐 우리대로. 짐빔.